연어를 만들었습니다. 연어. 제임스 이거 큰 거 제임스 갖다 주고, 제임스 큰 거 갖다 주고 작은 거 내가 먹고 지금 당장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. 밥하고 오케이. 제임스 맛있게 먹어라. 하고 계란 장조림하고 같이 갖다 주겠습니다. 제임스 맛있게 잡수세요. 큰 거 주는 거야. 넌 남자니까 큰 거 주고 나는 조그만 거 먹을게요. 먹어봤더니 내가 좀 먹어봤더니 아 진짜 맛있네. 이렇게 스킨 밑에 스킨은 먹으면 안 되고 살만 잡수세요. 마늘하고 같이. 너무 맛있다. 제임스를 아니지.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걸 뒤집어야지. <laughs> 짠. 마늘도 몸에 좋아요. 마늘도 잡수세요. 좀 갖다 와야 되겠네. 이거는 내 거고. 장조림, 계란 장조림하고. 자, 저녁으로 잘 먹으세요. 치즈, 오리지널 cheese strings. 나도 하나 맛보기 싶은데 뜯어가지고선 하나 달라 그래야 되겠어요. 그리고 계란 장조림 한 거 하고 김치하고, 그 다음에 리사이클링 해가지고 21불 들어온 거에서 10불 주겠습니다. 자, 얼른 갔다 오겠습니다. 밑에다가 보자. 김치 넣고 밥 넣고. 아야, 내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이 아파요. 이게 무거워요. 오케이. 그 다음에 돈 봉투에다 딱 넣어가지고 지금 얼른 가야 되겠다. 봉투에다 넣어서 자, 갑니다. 제임스는요, 어렸을 때 엄마하고 아빠하고 같이 미국에 왔어요. 그러고서는 엄마가 암으로 빨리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아빠가 새엄마를 얻고, 아차, 그 다음에 이거 모기향. 모기향은 사람이 없으니까 모기향은 얼른 끄고 가야 된다.
여긴요, 요번에 비가 많이 오고 뭐 난리 났기 때문에 모기향을 낮이고 밤이고 켜야 돼요. 자, 모기향은 확실하게 껐어요. 그리고 오케이, 제임스가 그리고 아빠가 새엄마를 얻고 나서 그냥 집을 나왔대요. 17살부터. 그래가지고 이렇게 밖에서 방황하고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.